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제5장 암, 별것도 아닌 겁주는 암, 그러나 무서운 암. 여덟 번째, 항암 온열요법 효과 있다. 164페이지.
항암제 방사선 치료에 앞서 종양의 온도를 높여주는 온열요법이 항암제 방사선 치료 효과를 증폭시키는 것으로 확인되었다고 미국 월스트리트 저널 인터넷판이 보도했다. 미국 듀크 대학 메디컬 센터 종양방사선 전문의 엘렌 존스 박사는 임상종양학 저널 최신호에 발표한 연구보고서에서 유방암, 피부암, 두경부암 환자 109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임상시험 결과 온열요법과 방사선 치료를 병행한 그룹은 66%가 종양치료 효과를 보였고 방사선 치료만 받은 그룹은 42%가 종양이 사라졌다고 밝혔다. 암이 재발한 환자의 경우는 온열요법 병행치료 효과가 더 크게 나타나 68%가 종양이 완전히 쭈그러들었으며 이에 비해 방사선만 치료한 그룹은 23%만이 같은 효과가 나타났다고 존스 박사는 밝혔다. 온열요법은 방사선 조사 단위를 낮추었을 때에도 종양의 완전 수축 가능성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밝혀졌다고 존스 박사는 덧붙였다. 임상시험에서 종양 온도를 1에서 2시간 동안 섭씨 43도로 높여졌으며 이러한 온열요법을 일주일에 2번씩 최고 10회까지 실시했다. 존스 박사는 온열요법이 혈관 벽을 확장해 항암제와 방사선의 종양 침투를 확대할 뿐 아니라 항암치료 효과를 발생시키는 데 필요한 산소량을 증가시킨다고 말했다. 서울 연합뉴스. 이미 공지된 자료에 의하면 어떤 암이든 섭씨 40도에서 41도까지의 온열 앞에서는 암이 성장을 멈추고 괴사된다. 이는 현대의학에서도 한결같이 인정하는 바이다. 그런데 체온을 섭씨 40도 이상 올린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다. 유럽에서는 환자를 마취시켜 섭씨 45도 이상의 욕탕에 넣어두는 방법을 실험한 바 암은 죽었으나 사람이 견디지 못하는 결과 때문에 임상에 별가치가 없는 상태이다. 동물 실험에서는 100% 가까운 성공을 했다고 한다. 일본에서는 방광에 뜨거운 물이 흐르는 호스를 방광에 넣어 거의 100% 가까운 효과를 올렸다고 한다. 이건 역시 그 준비와 장치가 쉽지 않다. 또한 대퇴부의 동맥을 수술해서 호스로 나온 혈액을 섭씨 40도 이상으로 뜨겁게 하여 혈관으로 다시 보내어 몸을 뜨겁게 하는 방법이 성공하였으나 이 역시 수술 등이 간단치 않다. 그러면 온열요법을 간단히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목관호 백승뜸기로 하는 회음뜸법으로 누구나 옷을 입은 채로 뜸기에 편히 앉아 할 수 있다. 어떤 이는 쑥을 태워 항아리에 넣고 그 김을 쏘이는 식 또는 전기 열을 회음부에 쏘여준다고 회음뜸이라고 얘기하고 있으나 그것은 엄밀히 의학적 뜸이 아니다.
뜸은 진짜 불과 약쑥의 절묘한 조화된 기운이 피부 혈자리로 흡수되어야 한다. 암세포는 아주 괴상한 괴물이다. 체내의 산소가 부족한 상태에서 암이 발생하고 산소가 부족할수록 무제한 잘 자란다. 정상세포는 산소가 충분해야 모든 기능이 잘 발달하는 것과 정반대이다. 한 실험에 의하면 암세포를 산소가 없는 질소병에 넣고 냉암소 보관하게 하여 14년 반이나 두었어도 죽지 않았고 환경만 제공되면 암으로 자랄 수 있는 그만의 생명이 있었다. 그러나 신선한 공기 중에서는 암세포가 무력하게 되었다는 실험이다. 실제로 있었던 일이다. 암으로 사망한 시신을 매장한 후 3년이 경과된 뒤 이장을 위해 산소를 파묘하였는데 시신은 썩었으나 신체 한쪽에 비계 같은 신선한 조직이 있었다고 하는데 암 조직이 죽지 않고 살아있었던 것이다. 암 조직은 음의 기운이며 산소 없이도 잘도 성장한다. 그러나 암은 양의 기운을 싫어하며 맑은 산소는 암에게는 죽음이다. 양은 타오르는 진짜 불이다. 인체가 육류, 설탕, 스트레스, 술, 화학 첨가물 등을 가까이 하면 산성화되는데 몸속에 산소 결핍이 생겨진다. 그러므로 암을 정복, 이기기 위해서는 암이 좋아하는 것을 피하고 암이 싫어하는 것만 골라서 생활하여야 한다. 백승뜸으로 체온을 상승시키면 신선한 산소가 체내에 유입된다. 그리고 원망, 공포, 초조, 불안 등 스트레스가 해소된 마음의 안정은 체내에 산소를 공급한다. 태양의 열을 인위적으로 흉내낼 수는 없다. 마찬가지로 천연의 열을 전기로 흉내낼 수 없다. 전기 매트에는 열이 나오니 그 열로 사용하면 될 것을 그것은 아니기 때문에 연구자들이 뜨거운 온탕을 생각해봤고 혈액을 뽑아 뜨겁게 한 후 다시 혈관에 넣는 방법을 시도했던 것이다. 목관호 백승뜸열은 천연의 열이며 회음, 항문의 뜸을 하면 전신이 뜸열로 후끈 달아오른다. 어떤 기기의 판매 설명을 보니 전기 열로 뜸의 효과라고 말하고 있는데 그건 뜨거울 지연정 뜸이 아니다. 이렇듯 혼돈스러운 건강 홍보 홍수 속에서 무엇이 올바른 정보인지는 독자들 스스로 공부로 깨우쳐야 한다. 몸이 아프다고 열어볼 수도 없고 즐거운 인생을 누리려고 해도 예고 없이 찾아오는 불청객 질환들. 몸의 환경이 어려울 때 살아있는 불로 하는 백승뜸으로 괴상한 질환을 다스리는 것은 이제는 놀라운 일이 아니고 흔한하고 평범한 일들이다. 백승뜸은 남녀노소 구분 없이 생활의 중심에서 건강의 초석이 되어 인생의 친절한 동반자이다. 한 예로 자궁 속에 혹이 자라는 자궁근종은 현대의학이든 어디에서도 시원한 치료법이 없고 수술로 정상 조직과 함께 제거하는 방법이 상식화되어 있다.
그러나 통쾌한 의술이 있다. 백승뜸이다. 살아있는 불로 하는 백승뜸기에 옷을 입은 채로 앉아서 1회에 30에서 40분, 하루 3에서 4회 자궁에 뜸을 하면서 30일 간격으로 병원에 초음파 검사를 해보면 종양 크기가 줄어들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을 것이다. 자궁 내 평균 종양의 크기가 4에서 5cm일 경우 뜸의 효과가 가장 빠르게 나타났다. 종양이 완전히 사라지는 기간은 사람마다 크기에 따라 차이가 있을 뿐이었으며 뜸을 규칙적으로 하지 않는다면 물론 아무런 효과도 없다. 그런데 종양의 크기가 8cm 이상인 경우는 뜸을 하는 기간과 노력이 많이 소요되므로 인내심이 요구된다. 그러므로 정상 조직의 희생을 감수한다면 수술이 빠를 수도 있다. 이는 필자가 10여 년 이상을 자연스럽게 임상에서 경험한 바이다. 마치 항문뜸으로 치질이 사라지는 것처럼 같다. 자궁근종, 치질로 뜸을 한다고 뜸의 작용이 근종, 치질에만 작용하는 것이 아니며 몸 전신의 뜸의 활동이 전신에 펼쳐지는 자연 전인의술이 백승뜸이다. 그런데 경험치 않은 이들은 백승뜸 의술을 여전히 모르며 알려주면 그까짓 뜸으로 어떻게 될까 하고 의심이 앞서는 경우가 있다. 뜸이 어떤 작용 기전에 의해 암의 효과를 나타내는지에 관해 이미 다른 장에 설명한 바 있는데 다시금 현대 과학으로 뜸을 검증한 실례와 동양학적 관점으로 설명하겠다. 뜸을 하면 인체에서 인터페론이 자연 합성되어 만들어지는데 인터페론이 항암제이다. 화학적으로 합성되어 제약사에서 만들어진 인터페론은 미국 제약사에서 수입되어 임상에서 사용되어지는데 값이 1g에 약 500에서 600만 원 선으로 매우 고가의 의약품이다. 그러한 값비싼 항암물질이 뜸을 하면 인체에서 저절로 천연적으로 만들어지는 것이다. 항생제 없던 옛날에 뜸을 하여 각종 염증을 고치고 성병 매독도 고친 예가 있는데 그때는 막연히 그게 그런가 보다 하였으나 오늘날 과학으로 살펴보니 인터페론 때문인 것으로 설명되고 있다. 또한 뜸을 하면 한약이든 양약이든 그 약물의 체내 작용에 상승 작용을 일으킨다. 왜냐하면 뜸을 하면 혈관 운동이 약 10분 후부터 저절로 생겨져 혈관벽이 넓혀져 약물의 운반이 전신에 쉽게 퍼져나간다. 이미 설명한 바 있지만 병원 임상에서의 항암제의 오늘날 큰 난제가 투여된 항암제가 혈관을 통해 암종양에 침투되어야 하는데 알려진 바에 의하면 암세포는 자신을 공격하는 물질이 들어오면 문지기 세포가 혈관을 막아 약물 진입을 근본적으로 막아낸다는 보고가 있으며 약 30% 정도만이 종양에 작용한다는 보고 또한 있다. 그런데 백승뜸을 하면 약물의 상승작용에 기여를 한다. 그리고 뜸은 인체의 유전적 정상 정보력을 잃고 몸에서 필요 없는 물질을 밖으로 배설시키는 성질이 있어 독성, 중독성 물질을 체외로 배설시켜 항암제, 방사선의 독성을 최대한 낮추어준다.
백승뜸을 하는 과정에서 정상적인 사람이 구강을 통해 뱃속에 쌓여진 썩은 냄새나는 이물질 액체를 쏟아내는 경우는 흔한 예이다. 이처럼 백승뜸은 인체에서 정상 물질이 아닌 것은 배설시키려는 작용도 있다. 백승뜸을 하면 항암제로 망가진 골수를 신선한 골수로 빠르게 새로이 만들어주어 하락된 면역력을 상승시켜준다. 면역력 상승은 병원 혈액검사로 빠르게 문서로 알 수 있다. 돈도 안 들고 부작용도 없는 평상복 옷을 입은 채로 뜸기에 그대로 앉아서 전기가 아닌 천연의 불로 하는 백승뜸. 이렇게 알려주는데도 그래도 이해를 못한다면 그 또한 팔자소관으로 넘겨야 할지 모르겠다. 세계보건기구는 이미 침과 뜸 의술 단방요법으로 300여 가지 질환의 치료와 예방을 할 수 있다고 공식 발표하였다. 그런데 이토록 훌륭한 뜸요법일지라도 모든 질환의 만사형통이 아니란 것을 주지하고자 한다. 세상에 어떤 요법만으로 만병의 완벽이란 있을 수 없다. 어떤 질환은 침으로, 또 어떤 질환은 약물로, 그리고 수술로, 이렇게 질환에 따라 효과 높은 치료법이 있으므로 한방, 양방, 민간 치료법을 병행한다면 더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겠다. 아파본 사람들은 고통과 생명의 절박함 속에서 병 고침만을 염원하지 양방, 한방을 따지지 않는다. 백승뜸은 하늘이 사람을 사랑하시어 내려주신 훌륭한 의료 자원이다. 그런데 모르는 이는 뜸을 알아보지도 않고 무조건 무시하는 이가 있는데 이는 그가 잘못한 것이 아니고 우리의 교육 현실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된다. 우리의 교육은 서양의술에 관한 교육만이 눈에 띄고 우리의 효과 있는 의술에는 관심이 없다. 언젠가 TV를 보는데 유명 의사가 나와서 자궁근종 치료법을 설명하는데 수술만이 유일한 방법이며 자궁 척추를 아주 쉽게 설명하는 것을 보았다. 그 장면을 본 사람들은 그 방법만이 유일한 방법인 줄 알고 쉽게 의사에게 자궁근종 수술을 맡긴다. 그런데 전문 의사가 들으면 외계에서 들려오는 뚱딴지 같은 소식으로 들릴지 모르겠지만 자궁뜸을 하면 자궁근종이 눈 녹듯 사라진다. 보통 의사는 뜸을 공부도 안 했고 관심이 없으니 뜸을 모르고 있을 뿐인데 뜸은 미래의 의료 발전에 크게 기여할 것임은 틀림없다. 왜냐하면 현대의술로 못 고치는 질환이 알려지고 있고 괴상한 질환의 환자들이 문명의 발달과 함께 늘어나고 있기 때문이다. 근종은 크기에 따라 치료 시간의 차이만 있을 뿐이다. 아마 근종 치료를 무슨 유전자 치료법으로 한다고 하면 세상은 떠들썩할 것인데 돈도 안 되는 백승뜸으로 치료가 되니 아마 관심이 없는 것 같다. 그러나 사용한 분들에게서 입에서 입으로 소문으로 생불 백승뜸이 알려지고 있다. 사용해보면 세상에 이런 기기가 있다니 상상도 못해 그저 감탄만 하게 된다. 세상은 연구 발명자들에 의해 인류의 문명이 진화되고 있다. 목관호 백승뜸을 하면 세상이 아름다워 보인다. 왜냐하면 몸에게 친절하고 편하게 하기 때문이다.
그런데 필자가 이토록 어려운 연구를 한 것은 팔자소관이라고 치지만 백승뜸으로 병을 고친 사람들이 꽤 많은 편에 비해 일부 사람들은 병을 고치고 나서는 자신과 같은 질환으로 고생하는 이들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는 이들이 있다. 이 사회는 나만이 잘 돼서는 공동번영이 안 된다. 더불어 잘 되어야 나도 잘 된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세상에서 제일 큰 덕은 질환으로 고통받는 이들을 돕는 일이라 생각한다. 아파보지 않는 이들은 이 말을 실감치 못할 것이나 생명에 절박한 이들을 도우면 틀림없이 복이 온다. 하늘이 보실 땐 병든 자들도 사랑하는 자녀들 이므로 그들을 도우면 하늘이 기뻐하실 것이라 믿고 있다. 필자는 그런 복받은 경우를 종종 들어온 바 있다. 질병을 이기기 위해서는 질병을 알면 싸워도 편한 싸움이 된다. 비만과 스트레스가 없이 뜸을 생활화하면 편안한 행복한 노년 건강을 기대해도 좋다.
회음, 항문, 내경뜸. 목관호 저, 새눈출판사, 2020년 개정 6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본 방송은 미국, 유럽, 아시아 등지에서 침구 의료원을 운영하는 의사 및 후학, 관심 있는 일반인을 위한 자리입니다. 과학화한 사보침, 백승뜸 재교육을 통해 병 잘 고치는 의사로 거듭나 확실히 치료하는 침구 의학의 위상을 높이고자 목적하는 교육방송입니다. 목관호 사보침구학회 회장 백승 목관호.
산업 다큐멘터리.
1%의 가능성만 보이면 나는 150%의 희망을 가지고 지금까지 도전했습니다. 아무리 어려운 수학 문제도 해답이 있게 마련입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당신도 분명히 성공할 수 있습니다.
맹물 에너지 박사.
출연 목관호, 양지훈, 김영훈, 유만준, 아내 송도영.
네 번째 시간이었습니다.